안녕하세요, 신입 크루 여러분. 저는 엥크레 10기 리더 한국외대 스페인어과 4학년 윤재윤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너무 반갑고 영광입니다. 서류와 면접까지 합격하신 엥크레 신입 크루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환영하고 축하드리며 앞으로 엥크레 활동을 통해서 원하시는 바 모두 모두 이뤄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신입 크루 여러분들을 환영하는 의미로 제가 엥크레 활동 시 수료 시 얻어가실 수 있는 역량과 결과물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 꼭 마지막까지 시청하시어서 최종 등록에 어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엥크레는 콘텐츠, 아이돌, 방송, 마케팅 등 광범위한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다양한 활동으로 대학생들이 커리어를 쌓으며 실무 역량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국 최대의 대학연합 클럽입니다. 프로그램 형식으로 구성된 주차별 동아리 커리큘럼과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부의 후원사, 실제 셀럽, 제작사들과의 제휴 연계까지 진행하고 있으며 이 진행 과정을 모두 크루들이 스스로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엥크레 활동의 전반적인 진행 사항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신입 크루들이 신입 주차 과정 중 가장 먼저 진행하는 절차는 엥크레 3개의 톡방, 공지, 진행, 전체 톡방에 입장하시게 됩니다. 공지 톡방에서는 리더인 저와 여러 운영진 분들께서 중앙 진행을 진행하시는 톡방인데요. 월요일에는 주차 시작 브리핑, 수요일에는 주차 중간 브리핑, 토요일에는 주차 마감 브리핑이 진행됩니다. 공지 톡방에서는 엥크레 내부에서 진행되는 모든 활동인 포럼, 앵세이, 앵고라, 공고 등을 공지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사항은 엥크레 카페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공지톡방에서는 크루분들이 개인적인 톡을 남기는 용도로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는 점도 미리 말씀드립니다. 신입 크루분들께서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이제 포럼, 앵세이, 앵고라 감이 잘 안 오실 것 같아 전부 어떤 활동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앵크레를 지원하실 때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등의 툴을 다루지 못해 고민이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아 새롭게 진행되는 라인인데요. 엥크레 크루들 중 해당 역량이 뛰어나신 분들이 직접 교육을 통해서 프로그램 툴을 다룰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교육을 통해서 해당 역량을 길러 더 완성도 높은 결과물을 제작하실 수 있겠죠? 다음으로 앵세이란 엥크레 활동 30주 동안 엔터테인먼트에 관한 인사이트를 서로 공유하고 본인의 포트폴리오에 해당하는 인사이트를 모두 다 기재할 수 있는 엔터 분야의 통찰력을 디벨롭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입니다.
그리고 앵고라는 목요일 밤 오후 10시마다 매주 다른 주제로 진행되는 토론, 전체 토론을 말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렇게 열기가 불타오릅니다. 전체 톡방의 경우에는 각 세부팀 내에서 이루어지는 주차별 활동에 대한 전체 피드백을 받거나 아까 말씀드린 매주 목요일 오후 10시에 진행하는 세션인 앵고라가 진행이 됩니다. 진행 톡방의 경우에는 각 세부팀 내에서 발행하는 컨텐츠에 대한 호응을 진행하는 톡방입니다. 물론 이 세 개의 톡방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과정을 엥크레를 정상 수료하실 포트폴리오로 꽉꽉 눌러 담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엥크레 활동을 진행할 때 여러 문의사항은 개인 오픈 채팅이나 톡방이 아닌 엥크레 커뮤니케이션 페이지를 활용하셔야 된다는 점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엥크레를 30주 동안 정상적으로 진행하여 수료 시 발급되는 직접적인 결과물이 당연히 궁금하시겠죠? 네, 엥크레를 정상 수료하시게 되면 가장 우선적으로 각 개별 크루의 30주간 팀 활동 내역 및 진행 프로젝트 결과물이 담긴 공식 포트폴리오가 발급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 크루로 활동하시다가 심화 크루로 졸업을 하시게 되면 포트폴리오의 퀄리티와 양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 신입 크루 여러분들이 모두 엥크레 활동을 열심히 하셔서 더 알찬 포트폴리오를 꽉꽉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서울시 창조경제혁신센터 졸업기업 명의의 팀 프로그램 수료 증명서도 발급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실무특강 초빙 혹은 자문, 후원으로 연계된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콘텐츠 기업들과의 취업 추천과 연계 과정까지 정말 탐나시지 않으신가요? 네, 우리 신입 크루 여러분들도 엥크레를 지원했던 포부를 그대로 유지하여 꼭 정상 수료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엥크레에 합격하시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해당 영상이 엥크레 신입 크루 여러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엥크레 안에서 앞으로의 활동도 많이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안녕!